안녕하세요. 3dmax맨입니다. 우측과 같은 의자를 모델링 어떻게 하냐고 질문을 하셨는데요. 이거를 활로 보내달라고 하셨는데 이런 말 같지도 않은 부탁은 앞으로 지식인에 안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자기 과제를 남한테 시키나요? 저런 걸 하는 거 보니까 지금 뭐 가구 디자인이나 뭐 인테리어 쪽이신 것 같은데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마누라도 대신 빌려달라고 할, 그러지 싫으시면 본인이 모델링을 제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모델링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은 절대 보내드리지 않을 거니까 뭐 채택을 하시든지 말든지 그건 상관없고요. 본인이 도움되시라고 강좌를 만들어 드린 거니까 정신 차리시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화가 나네요. 네. 자, 일단은 박스로 모델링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로 해도 되고 뭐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Edit Poly를 하고요. 자, 지금 모양이 반쪽만 만들어도 되기 때문에 이쪽 면은 필요가 없고 메쉬 스무스를 준 상태에서 반쪽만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Turbo Smooth를 저는 단축키로 다 쓰고 있습니다만은 약 일단 2단계 정도 주시고요. 밑으로 내려오셔서 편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간이 볼록하기 때문에 중간에 세그먼트를 하나 줘야 되겠죠? 전체 엣지를 선택하시고 커넥트 하나 주신 상태에서 반만 모델링을 할 거기 때문에 이쪽 면은 필요가 없습니다. 원래 대치인 거는 반만 모델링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거예요. 면을 지웠습니다. 이렇게. 자, front view에서 다시 엣지 모드로 가서 커넥트로 이렇게 줬습니다. 모양을 이제 만들면 돼요. Vertex 모드로 가셔서 반복하셔서 보시면 충분히 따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빠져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밑으로 빠져야 되는 부분에 모양은 좀 더 내려오고요.
그리고 밑으로 빠져오는 부분에 segment가 더 필요하겠죠. 그럼 여기 부분에 connect를 하셔서 위치는, 아이고, 여기 위치는 이렇게 밑에 부분을 잡으면 되겠죠. 오케이. 그리고 자, segment는 여기가 나와야 되니까 extrude로 쭉 빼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면이 필요 없으므로 옆면은 지우면 되겠습니다. 자, Mesh Smooth를 켜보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Mesh Smooth를 켰기 때문에 되게 여기가 뚱땡이가 되죠. 네, 뚱땡이가 되는데요. 뚱땡이가 안 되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싫으시면, 네, 이게 싫으시면 extrude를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일렬로 쭉 나오셔도 돼요. 여기는 지우는 거는 뭐 지우시고, 아이고, 잘못 지웠네. 네, 옆면에서부터 이 밑면이 left view에서 extrude로, 자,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고정을 시키고요. 이거 고정이죠? Extrude에서 이렇게 rotate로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드셔도 됩니다. 자, vertex mode로 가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모양을 만들면 되겠죠. 이렇게 rotate를 하고요. 단축키로 하시는 게 좋은데 지금 저는 강좌기 때문에 굳이 quad 메뉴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Q, Q, W, E, R 이렇게 rotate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저처럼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move rotate를 하지 않고 단축키로 보통은 합니다. 근데 강좌를 할 땐 제가 단축키를, 작업을 할 때는 단축키를 쓰는데 강좌를 할 때는 단축키를 완전히 자제를 합니다. 왜냐하면 단축키를 제가 해버리면 못 따라오시더라고요. 자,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이렇게 나가 있는 형세죠. 자, 결과를 항상 확인을 하면서 하셔야 됩니다. 굵기는 되게 얇음으로 이런 식으로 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front view에서도 모양을 잡아주면 되겠는데요. 여기는 모양이 점점 벌어지는 모양인데요. 힙 부분이 이렇게 커지네요. 여기 살짝 더 튀어나오고, 자, Left view에서 봤을 때는 여기 옆면도 지금 필요 없기 때문에 여기 가셔서 이 면도 지금 옆면은 아예 필요가 없는 옆면이 비인 거고요. 여기 면이 한 번 더 나와야 되죠. Extrude로 한 번 더 이렇게 나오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최종 나오기 전에 나오면 여기는 지워야 되겠고요. 자, 결과를 보면서 위에서 봤을 땐 여기가 제법 R값이 크네요. 자, vertex로 여기가 지금 모양이 유지되려면, 네, 여기도 지금 모양이 물론 이렇게 해서 모양을 유지하고 있지만 여기도 어떤 모양이기 때문에 세그먼트를 하나를 줍니다. 여기도 커넥트로 그렇게 해서 보면서 여기도 어느 정도 vertex의 모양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얼추 모양이 끝난 것 같은데요. 지금 옆에서 봤을 때, 네, 위에가 살짝 들리고 안에가 들어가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나중에 뭐 집어넣으면 되니까요. 여기가 살짝 들린 거. 자, 이제 다 했으면, 네, 여기가 지금 어떻게 일자가 안 됐는데 이거 일자 만드는 거 간단합니다. 스케일 키를 누르고 이 non-uniform scale을 이렇게 해도 일자가 되지만 이게 지금 X축이거든요. X축을 0을 만드셔도 돼요. Non-uniform scale에 X축을 스피너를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최소값이 0으로 먹기 때문에 딱 일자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Turbo Smooth는 버리고 두 개를 합쳐야 되기 때문에 symmetry를 줍니다. Symmetry를 주시고 플립 지금 뒤집혔기 때문에 뭐 적당히 하시고 이 symmetry 위에서 이제 Turbo Smooth를 다시 줘야 되겠죠? 주면 모양이 어느 정도인지 완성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 나가면 되겠죠. 여기가 이렇게 일자가 아니고 뾰족하지가 않고 살짝 벌려져 있는 느낌이고요. 네, 이 정도 느낌이고 여기 안쪽이 살짝 지금 들어가 있는 느낌인데 안쪽에는 지금 세그먼트를 줄 수가 없어요. 지금 드래그를 해서 선택하면 안 되고 위에 부분만 이렇게 선택을 해서 살짝 넣는 이런 느낌으로 하셔야 됩니다. 뭐 드래그해서 해도 되겠네요.
드래그해서 살짝 의자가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고요. 여기도 살짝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살짝 들어가는 느낌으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top에서 봤을 때 symmetry의 장점이 한쪽만 작업을 해주면 다른 쪽은 알아서 작업을 되는 거고요. 여기가 조금 더 뚱뚱하네요. 의자를 봤더니 이렇게 뚱뚱하네요. 자, 이 정도면 거의 똑같이 모델이 된 것 같고, 옆에가 지금 위에가 많이 뚱뚱하죠? 이렇게 하면 위에가 뚱뚱한 부분만 고쳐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에 아까 집어넣은 부분까지 같이 선택을 해서 넣어줘야지 해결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부분은, 안쪽 부분은 살짝 띄워야 되니까 살짝 얘랑 같이 띄워야 되겠는데요. 선택을 하셔서 살짝 이렇게 안에는 선택이 되면 안 되니까 지금 안에도 선택이 된 것 같거든요. 중앙, 그죠? 예, 얘는 Alt 키로 빼고 위에 부분만 이렇게 빼고, 또 안에가 선택이 됐나 본데, 안에가 어디가 선택됐죠? 아, 안에가 선택된 게 아니고 얘만 살짝 빼고, 이 정도면 거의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쓰면 될 것 같은데요. 완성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다리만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다리는 뭐 너무나 간단하게, 다리는 뭐 너무 간단한데요. 저거는 그냥 실린더로, 이 캡슐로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요. Extend에 보시면 캡슐이라고 했죠? 캡슐이라고 한 다음에 중간 부분이 좀 뚱뚱하기 때문에 중간에 height segment를 좀 많이 넣고요. Radius가 되게 얇죠? 그럼 여기 부분이 좀 뚱뚱한 거는 뭐로 FFD로 해도 되고 뭘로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여기 부분이 살짝 뚱뚱한 건 뭐 taper를 해도 되고, 근데 그게 제일 쉬울 것 같아요. 그냥 스케일로 조정하는 게 가장 쉬울 것 같아서 그냥 스케일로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Height를 poly 하시고 여기 부분이 살짝 뚱뚱해요. 그러면 이거는 soft selection 주셔서 스케일로 살짝 이렇게, selection이 너무 범위가 넓고 여기만 지금 살짝 뚱뚱하거든요. 여기는 살짝 좁아요. 그래서 살짝 좁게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뭐 mesh smooth 한 단계. 제가 모델링을 할 때 지금 너무 작게 모델링 했나봐요. 모델링이 이 사이즈가 지금 너무 작아가지고 휙휙휙 움직이고 있어요. 네, 상관없습니다. 너무 작게 모델링해서 상관없어요. sub object에서 모델에서 스케일로 키우면 되니까요. 자, 이제 use soft selection을 끄고, 네, 너무 작게 모델링을 해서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네, 사진을 좀 깔고 했었어야 되는데, 네, 밑에 부분이 조금 더 짧네요. 이 segment를 제가 너무 많이 지금 했는데, 네, segment가 많은 거는 크게 사실 상관은 없거든요. Non-uniform scale로 뭐 이렇게 줄여도 되니까. Left view에서 봤을 때 살짝 이렇게 기울어져 있나요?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 left view에서 봤을 때도 rotate가 이렇게 돼 있죠. 자, 적당하게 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를 symmetry로 똑같이, symmetry는 정말 많이 쓰는데요. mirror는 버그가 많아서 symmetry를 많이 씁니다. 지금 symmetry가 축이, 이거는 mirror를 써야겠다. 축이 완전히 기울어져 있어서, 네, 이거는 그냥 mirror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카피 그래서 이것도 정확하게 하려면 요 얼라인 축을 쓰시면 좋아요. 눈대중보다는 얘를 픽 포인트 하셔서 얘를 찍고요. 이걸 하게 되면 축이 이렇게 돼요. 아, 얘가 저거군요. 얘가 축이 가운데가 아니에요. 이제 얘는 symmetry 다 썼기 때문에 이제 editable poly로 symmetry를 합쳐야 됩니다. 축이 이제 피벗에서 센터 피벗으로 축을 옮기고요. 메쉬 스무스를 다시 줍니다. 이제 됐어요. 이제는 얘를 이렇게 하시면 정확하게 축으로 가죠. 그러면 이제 미러 하셔서 instance로 해도 얘는 똑같으니까 instance로, 그리고 이 두 개를 다시 선택한 상태에서 역시 또 미러를 해서 이번에는 Y축으로, Z축이네요. Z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instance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하면 정확하게 박스를 구성으로 됩니다. 뭐 여기가 지금 컨셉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사진이 정확하게 보이지 않아서 여기가 좀 어울렁더울렁한 게 아니면, 예, 울룩불룩한 게 싫으시면 같이 이렇게, 이제는 symmetry를 해제했기 때문에 양쪽을 같이 편집하셔야 돼요. 같이 잡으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메쉬 스무스에서 이 울룩불룩한 게 싫으시면 이렇게 조정을 하셔도 돼요. 자, 이분이 지금 이걸 올려달라고 하셨는데 이 강의를 따라 하시고 하실 수 있을지 참 의문이긴 하네요. 네, 뭐 비슷하게 한다고 했는데 너무 얇다 싶으시면 약간의 두께감을 주셔도 됩니다. 두께감을 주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이거를 물론 당겨서 두께감을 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게 아니라면 뭐 방법이 너무 많은데 지금은 뭐 그것까지 하면 못 따라 하실 것 같고 거의 그냥 당겨서 하는 방법으로, 면을 더 주는 방법도 있는데, 예, 당겨서 너무 얇으면 이걸 약간 당겨서 두툼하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죠.
네, 너무 얇은 것도 좀 베기가 싫어서요. 고민이네요. 이런 거 진짜 주면 공부 안 하고 버릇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의자를 만들어 봤습니다. 모양을 더 조정해야 될 거는 더 조정을 하시고, 이게 지금 너무 누웠군요. 네, 이왕 해드리는 김에 조정을 더 해서, 이거 아마 수정 못할 것 같으니까 조정을 해서 드리는 게 낫지 싶습니다. 그래야지 욕도 안 먹고. 이건 조금 더 나와도, 네, 이 정도면 뭐 맞는 것 같습니다. 설마 매핑은 할 줄 알겠지. 네, 이렇게 해서 요게 지금 얇은 부분을 싫으시면 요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두께를 조정하시면 돼요. 요 두께도 이 정도 굵기가 저는 맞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맥스 최고 하이 버전인 2011로 저장을.